2025년 11월 3일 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증시의 가장 좋은 달로 알려진 11월의 첫 거래일은 기술주 강세로 출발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오픈 AI와 380억 달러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AI 관련주 투자 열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데이터 관련 기업 아이렌이 마이크로소프트와 97억 달러 규모의 장기 계약을 체결해 섹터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아랍에미리트로의 반도체 수출 허가를 받았다고 발표한 뒤 상승폭을 더욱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주의 강세는 시장 전반으로 확산되지는 못했습니다. S&P 500 내 300개 이상 종목이 하락 마감했으며 이처럼 소수 종목에 편중된 약한 시장폭은 지속적인 우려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편 투자자들은 이번 주 발표될 몇 안 되는 경제 지표에도 주목했습니다. 10월 미국 제조업 활동은 8개월 연속 위축세를 이어갔으나 인플레이션 압력은 완화세를 이어갔습니다. 바이타놀로지의 아담 크리스플리는 주문과 고용의 개선, 물가 완화는 긍정적이지만 데이터 센터 붐을 제외하면 전반적인 제조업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엇갈렸습니다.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는 고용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우려된다고 경고한 반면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데일리 총재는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리사 쿡 연준 이사 역시 인플레이션 상승 위험보다 고용시장이 추가로 악화될 위험이 더 크다고 보면서도 다음 달 금리 인하를 직접적으로 지지하지는 않았습니다. S&P 500 지수는 약 6,850선에서 마감했습니다. 장 마감 후에는 팔런티어가 자사의 AI 및 데이터 분석 제품이 경이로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며 낙관적인 실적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세에 대한 투자자들의 낙관론이 너무 강해지자 투자자들의 강력한 믿음이 오히려 과도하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11월은 지난 30년간 가장 높은 평균 수익률을 기록한 달이기에 강세론자들은 여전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S&P 500이 1950년대 이후 최고 수준의 랠리를 이어온 만큼 연말 랠리가 이미 시장에 선반영된 것이 아니냐는 회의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야덴 리서치의 에드 야데니는 지금은 강세론자가 너무 많다. 시장의 폭이 좁은 상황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밀릴 수 있다. 다만 연말에는 투자자들이 대체로 낙관적이어서 조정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에버코어의 줄리안 엠바뉴엘은 사상 최고 수준의 낙관론은 완벽하지 않은 뉴스에도 시장이 흔들릴 위험을 높인다. 이토로의 브렛 캐넬은 연준의 최근 메시지로 12월 금리 인하 기대가 약화된 상황에서 투자 심리가 악화될 경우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 UBS 글로벌의 울리케 호프만은 고평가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고 연준의 정책 전망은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실적 시즌 자체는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미국 기업들의 3분기 실적은 지금까지 사상 최고 수준 중 하나로 시장 예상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RBC 캐피털은 기업 실적은 여전히 견조하며 증시에 견고한 기반을 제공하고 있다면서도 투자 심리는 지난 실적 시즌보다 다소 약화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2025년 11월 4일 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22시 55분 미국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 지수, 연설은 20시 35분 연준 보우먼 부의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